지금 레키스틱을 AS를 해서 지금 택배로 도착을 했어요. 택배를 도착했는데 스틱이 이게 맨 아래 1단 스틱인데 이게 부러져 버렸어요. 여기 이게 부러졌는데 이게 고쳤습니다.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고쳤는데 요거 나사 하나에 요거 하나 빠졌는데 10,000원을 받아요. 10,000원. 요거 하나 빠져 도망가는데 지금 요것도 제가 좀 삐뚤어졌는데 이걸 교체를 하려고 하니까 AS센터에서 그냥 써도 되겠다 해가지고 한번 쓰고 나중에 고장나면 또 다시 보내라고 이렇게 해요. 약간 휘어졌는데 이게 이거는 AS를 해주고 요건 AS를 똑바로 1단을 교체를 했네요. 요거는 여기 이 나사가 탈출해가지고 이게 빠져버렸어요. 그냥 이게 그냥 빠져버렸는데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고쳤는데 이 나사를 하나에 10,000원을 받아먹노. 우리 관광버스 안에 아마 이게 있을 건데 이 나사를 한 개에 10,000원 받아요. 10,000원. 그리고 요거 1단 요거 바스켓하고 요거 1단 하나를 교체를 했는데 교체하고 이거 나사 하나 바꿨는데 55,000원. 웬만한 스틱 하나 사겠다 진짜. 웬만한 국산 스틱 요새 인터넷에서 한 세트에 뭐 3, 4만원짜리도 있던데 그 아주 좋던데 이거는 뭐 레키스틱이라고 이렇게 좀 비쌉니다. ASB가. 이 수리 내역서를 이렇게 다 왔네요. 왔고 여기 3단 부러짐인데 3단 이게 2만원이고 교환 초기 2만원이고 바스켓이 5,000원이고 스피드락 16mm 블랙 10,000원. 이야, 정식 수입 제품만 AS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됐는데 이게 얼마냐면은 요 바스켓, 에? 요 바스켓이 5,000원이고 요 촉이 얼마고, 바스켓 15,000원이고, 촉이 3단 2만원. 아, 여기 촉이 2만원이네요. 촉이 2만원, 촉. 요거만 2만원이고, 요거 5,000원이고, 또, 여기 이제 3단, 이 3단 맨 첫 칸인데, 요게 2만원이고 그러네요. 와, 이게 이 바스켓이, 레키는 바스켓이 하나 5,000원. 이 촉이 비싸네요. 2만원. 웬만한 국산 인터넷에서 요새 잘 나오던데, 한 세트에 뭐 3만원 얼마짜리도 있고 4만원 얼마짜리도 있는데, 그냥 뒷산 가고 웬만한 등산 갈 때는 그거 사용하면은 아주 괜찮겠던데, <laughs> 레키는 하여튼 비싸긴 비쌉니다. 2만원, 5,000원, 요것이 2만원, 요 교체도 2만원, 나사가 10,000원. 참 비쌉니다. 레키. 이거 한 10년 정도 제가 사용을 했는데요. 여러 개, 스틱을 여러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사용을 안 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10년간 사용했으면 많이 사용했죠. 이게 10,000원이라니. <laughs> 이 수리 내역이 다 이렇게 왔어요. 그리고 아까 여기 정식 수입 제품만 AS가 가능합니다. 딱 써놨잖아요. 그게 뭐냐면은 이 홀로그램 있죠. 홀로그램. 이걸로 표시해놨어요. 요새 세계 수입 대행사에서 이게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막 사버리니까 한국 그 레키에서 이렇게 홀로그램을 딱 붙잡고 일련 번호가 있습니다. 일련 번호. 여기 안 맞으면 AS를 해주지 않습니다. 정품이라고 써있지 않습니까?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뭐 해외에서 싸게 살 수만 있으면 싸게 사서 이게 부러지면은 그냥 버려버리고 새로 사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 레키 스틱은 상당히 제품은 무척 좋죠. 지금은 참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, 이건 한 10년 전에는 이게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근데 요즘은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레키가 아주 다양하게 나오죠. 접는식도 있고. 이것도 저도 부러지고 없어지면은 좋은 걸 하나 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레키는 한번 부러지면은 한 5, 6만원씩 들어가기 때문에 사용할 때 잘 사용해야 됩니다. 레키 AS센터 뭘 막 이렇게 왔어요. 자, 수리 내역서 이렇게 탁 써왔다는 게 참 지금까지 레키스틱 AS 해온 걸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거는 AS비만 55,000원 들었습니다. 국산 트렉스타 거 보니까 쓸만하던데 괜찮던데 뭐 3만 얼마 4만 얼마던데 한 세트 케이스까지 다 주고, 나중에 그 뒷산 갈 때는 그 스틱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. 요 스틱 뭐 잘 고쳐서 쓰고, 예. 레키스틱 AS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